됐어. Ash purple gray 컬러입니다. 굉장히 예쁘게 잘 시작했어요? 네. 오늘은 새치 염색 애쉬 컬러 하기입니다. 새치 머리 고객분 지금 뿌리 염색한 후에 지금 약간의 입체감 있는 이제 one tone 아닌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컬러를 고객분이 원하셔서 약간의 그 하이라이트 브릿지 컬러를 좀 넣었어요. 호일 작업된 데는. 근데 나머지 색은 지금 카키빛이 너무 딥하게 있어서 요거는 탈염 작업을 해서 카키빛을 좀 벗겨냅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밝은 브라운 톤에 맞춰놓고 2차 시술할 예정이에요. 자, 끝.